자, 43번. 43번은 정사각형, 큰 정사각형을 9개의 정사각형으로 나눴는데 거기에 1부터 9까지 썼어. 이 정사각형에 n번인, 번호가 n번인 정사각형에서 출발해서 모두 다 한 번씩 지나는 경우의 수를 AN이라고 한대. 지나는 경우의 수. 자, 여기는 A1을 하나, 한 가지 예를 하나 그려놓은 거야. 이렇게. 이렇게. 자, A1만 한번 내가 구해볼게. 봐라. 1 여기 있어. 다른 거 수 안 쓴다. 자, 1에서 2 쪽으로 출발하는 경우 이런 거 있겠지? 1에서 2 쪽으로 출발하는 경우만 해볼게. 1에서 2로. 이런 거 다 노트에서 다 그려봐 가지고 해야 돼. 1이 있고 여기가 2야. 그러면 뭐 이렇게 해도 되겠지. 이렇게. 이렇게. 얘랑 얘는 다르지? 그지? 또 얘 1이야. 1에서 출발을 한다 지금. 1, 2. 얘가 2인데 이렇게 가는 경우 이런 거 있겠지. 그 다음에 또 1, 2. 1, 2로 출발하는 경우 이렇게 있는데, 만약에 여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가는 경우도 있겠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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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에서 출발해서 2로 가는 경우. 그러면 1에서 출발해서 이제 4로 가는 경우는 어쩔까? 얘랑 대칭성이 있는 거야. 대칭성이. 봐봐. 1에서 4로 가면 얘가 1에서 2로 가면 이러는데 1에서 4로 가면 뭐 이렇게 이렇게 그려보면 되겠다. 이렇게. 이렇게. 얘를 y는 x 대칭 했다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야. 얘도 1에서 4 쪽으로 이렇게. 그러면 얘는 뭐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뭐 이렇게 이렇게 하나 결정이 되겠지. 그러니까 1에서 2 쪽으로 출발하는 게 4가지면 1에서 4 쪽으로 출발하는 것도 4가지겠지. 예. 그러면 A1은 뭐야?
A1은 몇 가지니? 8가지지, 8가지. 8가지. A1이 8가지. 자, A2는 뭘까? 2에서 출발하면. 2에서 출발하면 다 지날 수가 없어. 왜 다 지날 수가 없냐면 여기에서 이쪽으로 하나 가지. 그럼 오른쪽으로 이동하든 왼쪽으로 이동하든 아래로 이동하든 이래야 되거든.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동한 순간 이쪽하고 이쪽하고 나뉘어버려. 이쪽으로 들어가면 여기 나머지 거 못 지나는 거고 아래로 내려가면 3을 못 지나는 거야. 그래서 2에서 5로 내려가 버리면 2에서 5로 내려가 버리면 안 되지, 안 돼. 2에서 5로 내려가 버리면 안 돼. 그러면 2에서 이쪽으로 가면 이쪽으로 이렇게 가도 되냐? 안 되지. 여기서 뭐를 선택해야지. 둘 중에 하나를. 하나는 못 가는 거지. 2에서 3으로 가도 마찬가지겠지? 그래서 A2, 2에서 시작하는 건 없어. A2 0가지야, 0가지. A3는 몇 가지겠니? 얘랑 대칭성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에서 출발해서 10가지 나왔으면 3에서 출발해서 8가지 나왔으면 3에서 출발해서 8가지 나오는 거야. 그래서 A3도 3이야. 8이야, 8. A4는 4에서 출발하면 몇 가지? 몇 가지? 없어, 없어. 4에서 출발하면 없어. 응? 여기에서 출발하면 없어. 아까 2에서 출발하는 거하고 똑같잖아. 2에서 출발하는 것을 시계 반대 방향으로 90도 회전하면 4에서 출발하는 게 나올 거 아니야. 2에서 출발하는 경우가 빵가지면 4에서 출발하는 경우가 빵가지야. A5는 뭐야? 5에서 출발하는 경우의 수는 다르지? 5에서 출발하는 경우의 수는 달라. 조금 이따 구해봐야 되고, 6에서 출발하는 경우의 수는 0가지야. A8에서 출발하는 경우도 0가지고. 응? 자, 7에서 출발하는 경우 8가지, 8에서 출발하는 경우는 했고, 9에서 출발하는 경우도 8가지야. 하나 남았어, 딱. 뭐? 이거 남았어, 이거. 됐니? 이건 몇 가지게? 4가지? 4가지 더 돼. 8가지야. A5에서 2로 출발하면 이쪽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도는 경우. 예? 시계 방향으로 도는 경우. 그러니까 A에서, 5에서 2 선택했을 때 2가지. 5에서 4로 이동했을 때 2가지. 이렇게. 5에서 8로 이동했을 때 2가지. 5에서 6으로 이동했을 때 2가지. 총 몇 가지? 8가지. 그래서 뭐냐? A1부터 A9까지 다 더하면 이것들만 더해주면 되겠지. 이것들만. 그래서 뭐지 답이? 40까지 되는 거예요. 책에다가 막 이렇게 길 그려서 하는 게 아니라 하나하나씩 다 그려가면서 하는 거야. 노트가 많이 들더라도.